2015년 감정평가사 26회 회계학 75번을 설명하겠습니다. 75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선입선출법과 가중평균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2015년 감정평가사 26회 회계학 시험에서는 41번부터 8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41번부터 70번까지 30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71번부터 80번까지 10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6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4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개념만 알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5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선입선출법과 가중평균법에 의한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원가회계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합니다. 원가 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하고 원가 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혼합 원가 계산, 그리고 역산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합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원가 계산 모형 중에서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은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감평은 종합원가 계산 방법으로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데 원가 계산에 관한 자료를 토대로 가중평균법과 선입선출법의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주문별로 원가를 집계하여 원가를 계산하는 반면 종합원가 계산에서는 공정별로 원가를 집계한 후에 단위당 평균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 제공품에 배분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는데 공정 중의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에 집계된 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 제공품에 배분합니다. 기초제공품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에 발생한 원가와 단기 제조원가가 다르기 때문에 원가 흐름을 가정하는데 가중평균법은 전기와 단기 제조원가를 합친 총제조원가를 전기와 단기의 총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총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선입선출법은 단기 제조원가만 단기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단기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합니다.
종합원가 계산은 원가 요소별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에 집계된 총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에 배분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제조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고 완성품 환산량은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원가 흐름 과정에 따라 원가 요소별로 계산합니다. 가중평균법은 전기와 단기에 투입된 원가가 혼합되어 재고층이 식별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전기와 당기에 완성시킨 기말 현재의 총완성품 환산량으로 전기와 당기에 투입된 총제조원가를 나누어서 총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의 원가 요소별 완성품 환산량의 단위당 원가를 곱해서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의 원가를 계산합니다. 반면 선입선출법은 전기에 투입된 원가와 단기 제조원가의 재고층이 분리되고 기초제공품 먼저 완성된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단기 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에 배분하기 위해서 단기 제조원가를 단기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단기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단기 제조원가만 유입되는 기말제공품의 완성품 환산량의 단위당 원가를 곱해서 기말제공품의 원가를 먼저 배분하고 총원가에서 나머지를 완성품에 배분합니다. 단기 완성품 환산량은 가중평균법의 총완성품 환산량에서 기초제공품의 완성품 환산량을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기말 현재 시점에서 직접 재료원가와 가공원가의 총완성품 환산량은 각각 9만 단위와 8만 7천 단위이고 여기에서 전기에 완성한 기초제공품의 완성품 환산량 만 단위와 2천 단위를 차감하면 선입선출법에 의한 단기 완성품 환산량은 각각 8만 단위와 8만 5천 단위이고 가공원가에 대한 완성품 환산량의 차이는 2천 단위로 이는 기초제공품의 완성품 환산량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1번 2천 단위입니다.